또 이렇게 새날 생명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어, 요즘 방글 목사님 어, 창세기 말씀으로 어, 저희들에게 정말 어, 귀한 그런 어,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어, 노아의 방주에 대한 말씀으로 음, 방주를 먼저 지으라고 하십니다. 방주를 짓는다는 것은 어, 모든 안팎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어, 치우고 비우고 어, 나누는 그런 삶이라고 말씀하셔서 어, 저희들이 이제 어, 제가 있는 이 골방에서부터 하나씩 치우고 정리하고 어, 비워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런 후에는 어, 그 다음 날은 이제 방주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노아가 그렇게 긴 세월 동안 어, 세상 사람들은 비난하지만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어, 방주를 지었고 또 지은 후에는 음, 노아의 가족들과 어, 여러 온갖 짐승들을 다 실었습니다. 어, 이렇게 실어 놓은 상태에서 음, 하나님은 어떤 결정적인 일을 또 시, 실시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말씀에 창세기 칠 장 사 절 말씀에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다시 또 칠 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 넓지 않는 공간일 텐데 거기에 사람과 짐승이 섞여 얼마나 혼란스러우며 얼마나 참, 어, 힘든 그런 상황이 펼쳐졌을까요? 그러나 노아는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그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 세상 사람들은 인정을 못하지만 우리는 그 말씀이 믿어지기 때문에 한꺼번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지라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가고 있게 해주시는 그 자체가 우리가 믿음을 가진 증거라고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노아 같은 그런 모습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은 우리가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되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어, 드러내지 않고 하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은 조그만 일을 해놓게도 어, 드러내기를 좋아하는데 하나님은 어, 이러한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심을 또 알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의 그 목사님은 데이터를 늘 내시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의 그 열매들이 결과들이 어떻게 되어지는지도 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늘 이렇게 우리 방클 목사님 음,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미 체험하신 그런 어, 영적인 그런 음, 삶을 선구자적인 그런 입장에서 어, 저희들을 바라보시고 어, 체험하신 것을 깨우쳐 주시고 또 그렇게 인도해 가심을 생각할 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방클 목사님 통해서 주님이 크게 일하실 수 있도록 지금까지도 잘해 오셨지만 더 크게 능력 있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돕는 모든 스태프분들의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크 아멘.